사랑하는 어머니에 관한 93가지 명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엄마는 나의 처음이자 영원한 친구입니다. 2. 엄마는 망토가 필요없는 영웅이에요. 3. 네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엄마는 너를 가장 잘 이해해주는 사람이다. 4. 어머니의 사랑은 나에게 가장 큰 격려의 원천이다. 5. 엄마는 언제나 나를 무조건 믿어주고 응원해주는 사람이에요. 6. 어머니의 마음은 나의 가장 따뜻한 집입니다. 7. 어머니는 내 인생의 길을 밝혀주는 빛입니다. 8. 엄마는 나에게 사랑하고 나누는 법을 가르쳐준 분이에요. 9. 엄마는 제가 항상 존경하고 감사하는 분이에요. 10. 엄마는 나에게 전부예요. 11. 엄마는 항상 나를 안전하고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주는 사람이에요. 12. 당신은 나의 영감이자 힘입니다. 13. 내 마음속에 있는 내 어머니의 자리를 대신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 14. 어머니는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한 사람이다. 15. 어머니의 사랑은 무조건적이고 영원하다. 16. 나에게 삶의 가치를 가르쳐 준 사람은 바로 당신이다. 17. 엄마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항상 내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에요. 18. 엄마는 나의 가장 좋고 가장 믿을 수 있는 친구이다. 19. 어머니는 나에게 생명과 사랑을 주신 분이다. 20. 엄마는 내가 가장 사랑하고 존경하는 분이다. 21. 엄마는 언제나 내 뒤에 서서 응원해주고 격려해주는 사람이에요. 22. 당신은 나에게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법을 가르쳐준 사람입니다. 23. 엄마는 내가 늘 신뢰하고 자랑스러워하는 분이에요. 24. 어머니는 나에게 인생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주신 분이다. 25. 당신은 나에게 인생의 작은 것들에 감사하고 감사하는 법을 가르쳐준 사람입니다. 26. 엄마는 항상 나를 특별하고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갖게 해주는 사람이다. 27. 어머니는 나에게 날개를 주시고 더 멀리 날아갈 수 있게 해주신 분이다. 28. 당신은 나에게 인내와 인내를 가르쳐준 사람입니다. 29. 당신은 나에게 도전에 직면할 수 있는 자신감과 힘을 준 사람입니다. 30. 엄마는 나에게 듣고 나누는 법을 가르쳐 주신 분이에요. 31. 어머니는 나에게 무조건적인 사랑과 따뜻함을 주시는 분이다. 32. 엄마는 내 주변의 모든 사람을 존중하고 사랑하도록 가르쳐 주신 분입니다. 33. 미래에 대한 믿음과 희망을 주신 분이 바로 당신이십니다. 34. 엄마는 넘어질 때마다 일어서도록 가르쳐준 사람이에요. 35. 엄마는 나에게 아름답고 의미 있는 추억을 준 사람이다. 36. 당신은 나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는 법을 가르쳐준 사람입니다. 37. 나에게 성실함과 친절함의 가치를 가르쳐준 사람은 바로 당신이다. 38. 당신은 나에게 단순한 것을 사랑하고 감사하도록 가르쳐준 사람입니다. 39. 나에게 정직과 용기의 가치를 가르쳐준 사람은 바로 당신이다.
40. 당신은 나에게 자연을 사랑하고 돌보는 법을 가르쳐준 사람입니다. 41. 나에게 인내와 노력의 가치를 가르쳐준 사람은 바로 당신이다. 42. 엄마는 나에게 동물을 사랑하고 돌보는 법을 가르쳐준 분이에요. 43. 당신은 나에게 겸손과 감사의 가치를 가르쳐준 사람입니다. 44. 엄마는 나에게 가족을 사랑하고 감사하는 법을 가르쳐준 분이에요. 45. 당신은 나에게 단결과 충성의 가치를 가르쳐준 사람입니다. 46. 당신은 나에게 지역사회를 사랑하고 돌보는 법을 가르쳐준 사람입니다. 47. 나에게 희생과 용기의 가치를 가르쳐준 사람은 바로 당신이다. 48. 당신은 나에게 삶을 사랑하고 감사하도록 가르쳐준 사람입니다. 49. 나에게 창의와 열정의 가치를 가르쳐준 사람은 바로 당신이다. 50. 당신은 나 자신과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돌보는 법을 가르쳐준 사람입니다.